날씨가 하룻밤 사이에 완전히 곤두박질을 쳤습니다. 크림 왜 나무에서 올라앉아요? 크림! 어, 추워라. 크림! 너 왜 아들내미 혼자 놔놓고 어딜 돌아다니는 거야 지금? 잠깐만. 라이온! 라이온! 왜 조용하지? 왜 조용하지? 라이온! 안 추웠지? 그렇죠. 이 안에는 뭐 춥진 않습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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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라이온. 어이구, 잘 잤어? 잘 잤어? 똥 어제 굵은 거 완전히 다 저거 했는데 또 놓네. 아이고, 아이고, 밥. 오늘은 이바나. 자, 나가자. 밥 먹으러 나가자. 크림. 네. 크림. 자, 일로 올라, 일로, 일로, 일로 와. 바로 와. 바로 와. 브라운이 어디 갔노? 자, 냥이들이 살아가기 힘든 계절이 오고 말았습니다. 춥네. 와우, 춥네. 이게 뭐라 해야 됩니까? 담이 있어가지고, 이제 도시로 치면은 뭐, 빌딩풍이라 그래야 되나? <laughs> 와, 바람 억수로 부네, 여기. 바람 억수로 불어. 와, 정말 힘든 시절이 왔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곤두박치네. 아빠가 없습니다, 지금. 입 하나로 그냥 두 개씩. 사료 많이 먹었나? 사료 보이시죠? 사료를 제가 이까지 완전히 꽉 채워놨는 걸 밤새도록 많이 먹었습니다.
화장실 바꿔야 되겠다. 다이소가 마따따비 뭐 캣닙 저거 하고 이걸 <laughs> 사와 봤는데 가지고 놀란지 과연. 이거는 뭐 집 고양이들이나 가지고 노는 거지. 저런 생기 저런 인형이 없네, 다이소에는. 저걸 잘 가지고 노는데 하도 물어 뜯어가야 하면 해체되기 일보 직전. 저것도 캣닙이 그냥 장화 신고 건너갔나. <laughs> 캣닙 가루가 왜 애기가 별로 흥미를 안 보이는 것 같은데. 흥미를 잃었네. <laughs> 아, 실패작이래. <laughs> 아, 움직여야지. 이게 떼굴떼굴 구불러 가야 되는데, 이제 구불러 가질 않게 지금 넙떡하게 무겁기만 무겁고. 저래가지고는 톡톡 치면 이렇게 구불러 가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 이것도 또 실패작 같은데. 이 실패작 같은데 이거. 저 오히려 생지를 더 잘 가지고 노네. <laughs> 해체되기 일보 직전 생지를 더 잘 가지고 놀아. 음, 어, 관심을 보입니다. 어, 막 움직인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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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막 움직인다. <laughs> 그래, 막 움직여야지.
야, 장난감 가지고 놀아라고. 이거 말고. 왜 아재. <laughs> 거기 가면 홀키는데, 홀키는데. 라이온 일병 홀핀다. 반대로 돌아라, 빨리. 아, 안 돼. 안 돼. 또 계속 도네. <laughs> 안 돼. 결국은 홀킨다. 이 실패작이다. 안 된다. 에이, 이건 진짜 안 되네. 여기다. 뺑뺑이 못 돌도록 해놓고. <laughs> 전기를 고온으로 지금 해놔봤습니다. 얼마나 따뜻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잘 돼야 될 낀데, 씨. 이거 뭐, 물 붓고 이런 건 아닐까, 이라. 설명서에 그런 설명은 없는데. 아, 아, 안에가 뜨, 뜨거워집니다, 이게. 안에가. 아, 뜨뜻해지네. 나는 씨, 뭐 되겠나 했더만. 안에가 완전히 고온으로 해놓으니까 손이 한참 대고 있지 못할 정도로 뜨겁습니다.
내가 참 우리 라이온을 위해서 별걸 다 사봅니다. 일단 이렇게 좀 놔둬 보겠습니다. 얼마나 뜨셔지는지. 한 오 분 정도 됐는데 여기가 완전히 손을 오래 대고 있지 못할 정도, 최고 지금 고온으로 틀었거든요. 대고 있지 못할 정도로 뜨겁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는 그냥 훈훈한데 여기 손에 집어넣으면 완전히 뜨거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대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뭐 뜨거운 공기가 올라오는데 왜 올라옵니다. 바람이. 모타 같은 거 안 보이는데 모타가 들어있는 거 안에 뜨거운 바람이 나오네요. 안에가. 예. 아, 내가 봤을 때 막 사실은 고양이들은 그 자신의 털로 이렇게 몸을 보호하기 때문에 이런 난로 같은 게 없어도 될 것도 같은데 <laughs> 이거 하나면은 저 좁은 공간에 뭐 세 식구가 이제 전기는 이 안쪽에서 내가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 놓을 겁니다. 그래 가지고 영하로 내려가면 바로 이걸 틀어줘 버리고 그렇게 하도록 해 보겠습니다. 좌우지간 굉장히 철판에는 손을 대고 있지 못할 정도로 뜨겁습니다. 이제 손을 집어넣는 건 괜찮아요. 손 집으면 괜찮은데 이거 손을 이제 쇠를 잡으면 뜨거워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전기세 폭탄만 안 맞으면 됩니다. 이렇게 겨울 준비를 완전히 마쳤습니다. 이제 오늘 밤부터는 철방석에서 자게 됩니다. 요거는 올겨울 내내 그냥 저기 둘 거예요. 벅벅 소파를 사용 못 하더라도 이렇게 청소 새로 싹 했고요. 이제 영하로 떨어지면은 그때 저 위에 이제 현수막이 완전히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그 정도 추위는 아니니까. 난로도, 라지에타 난로도 그 영하로 떨어질 때 그때 가동시키겠습니다. 내가 매장 안에서 그 가동을 시켜 보니까 라지에타 그 성능이 굉장히 좋아요. 완전히 그 공기 구멍에서 이렇게 훈훈한 공기까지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아빠가 지금 없습니다. 아침부터 지금 없는데 엄마하고 둘이서 저렇게 엄마가 <laughs> 아들을 내비두고는 못 가고 지금 오늘은 엄마가 종일 저렇게 놀아주고 있습니다. 저걸 내가 저기 딱 붙여놨었는데 저들이 저리 땡겨냈는가 봐요. 하, 따뜻한 봄날에 태어나가지고 사경을 헤매다가 이 아재 만나가지고 근근히 살아남은 라이온. 근데 엄마도 솔직히 크림이도 새끼 배 가지고 왔을 때 나는 얼마 못 살고 죽을 줄 알았어요. 워낙 비슷 꼬라가요. 완전히 곧 죽을 것 같더라고, 엄니도. 그런데 살아남아가지고 첫 번째 추운 겨울을 맞이했습니다. 엄마 냥이는 아마 지난 겨울을 이겨내지 않았을까. 지난 겨울에 태어났다면 진짜 아마 작년 가을, 여름에 아니면 가을에 태어났겠구나. 차곡차곡 겨울 준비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네스도 미디움 사이즈 방금 와가지고 이제 바꿔 입혔는데 그냥 끈은 놔두고 몸체만 갈아입혔어요. 근데 약간 커 보이기도 하고 벗겨지는 거 아니야? 야, 홀킨다. 글로 가면 홀킨다. 홀킨다고. 이 백 퍼센트 홀키게 돼 있다. 너 그러면은 왜 그리 나왔어? 엄마 어디 갔는데? 엄마를 왜 찾니? 엄마 찾으니까 대부분 오는데 뒤에 있는데 엄마를 부르니까 <laughs> 희한하죠. 엄마를 부르니까 엄마가 온다니까.
완전히 또 신났네. 아니 신났다. 어두워지면은 라이온은 완전히 펄펄 날라다닙니다. 저 지금 저 모퉁이 너머에 하얀 고양이 한 마리 큰 거. 어휴, 씨. 하네스 줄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막 내달리. 방금 그 저기 애들 먹은 음식 쓰레기 용기 갖다 버리려고 집화장에 가니까 하얀 고양이 여기 밥 먹으러 오더네. 바로 요 원룸 앞에 차 밑에 있더라고. 이제 지금은 아빠 고양이가 여기 딱 있으니까 못 오지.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셋이서 똘똘 뭉쳐가지고 있는 한은 못 온다. 아무도. 자, 저녁 완전히 식사 끝났고요. 여기 있으면 이게 하네스 줄만 막 와다다 와다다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 동네가 <laughs> 시끄러워. 좀 이따 문 닫을 때쯤 다시 나와 보겠습니다. <laughs> 대가리 안 만졌다. <laughs> 그림 안 만졌다.